안녕하세요. 아인스의 데일리 피규어 뉴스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굿스마일에서 나오는 소라 긴코 기모노 버전입니다. 가격은 만 팔천오백 엔, 사이즈는 칠분의 일 스케일, 약 이십육 센티미터입니다. 용왕이 하는 일에서 주인공 쿠즈류 아이치의 사저 소라 긴코의 기모노 차림을 스케일 피규어화했습니다. 원작 소설의 삽화를 담당하고 있는 일러스트레이터 시라비씨의 원작 소설 십 권의 한정판 표지 일러스트를 베이스로 전체를 그려내린 일러스트를 입체화했다고 하고요. 흰색을 기조로 한 기모노에 희미하게 떠오르는 무늬는 조형으로 표현했다고 합니다. 지우산은 안쪽에서 보이는 무늬와 뼈대의 세세한 부분까지 충실하게 재현을 했고요. 늠름하면서도 어딘가 차가운 눈빛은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는 듯한 아름다운 어른의 새끼를 느끼게 하는 마무리라고 하고 있습니다. 극중 주요 모습인 교복 복장이 아닌 표지 일러스트의 기모노 복장으로 상품화가 됐습니다. 기모노 옷의 문양을 몰드로 표현한 걸로 보여지고요. 들고 있는 지우산이나 소체의 디테일 표현도 충실하게 구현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굿스마일에서 나오는 넨도로이드 우사다 페코라입니다. 가격은 육천이백 엔, 제품 사이즈는 약 십 센티미터입니다. 홀로라이브에서 홀로라이브 삼 기생 우사다 페코라가 넨도로이드로 등장합니다. 교환용 표정 파츠는 세 종류가 구성되어 있고요. 옵션 파츠에는 산토끼 외에도 마이크와 선글라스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홀로라이브 멤버들도 차례차례 넨도로이드로 상품화되고 있습니다. 특징이라 할 수 있는 헤어스타일이나 복장의 재현도도 충실하고요. 캐릭터 밈을 활용하기 위한 옵션 구성도 괜찮게 들어간 것 같네요. 다음은 굿스마일에서 나오는 넨도로이드 카미오 미스즈입니다. 가격은 오천구백 엔, 제품 사이즈는 약 십 센티미터입니다. 티비 애니메이션 카기나도에서 키 작품 에어의 히로인 카미오 미스즈가 넨도로이드가 되어 등장합니다. 교환용 표정 파츠는 세 종류가 구성이 되고요. 옵션 파츠에는 미스즈에게 주어진 어린 까마귀 소라가 부속이 됩니다. 에어 타이틀이 아닌 카기나도 타이틀로 나온 카미오 미스즈입니다. 작품의 특성상 옵션 구성을 챙기기 좀 까다로웠겠지만 좀 지나치게 옵션이 간소하게 나온 것 같네요. 다음은 굿스마일에서 나오는 넨도로이드 자그레우스입니다. 가격은 오천오백 엔, 제품 사이즈는 약 십 센티미터입니다. 로그라이크 게임 하데스에서 명계의 왕자 자그레우스가 넨도로이드가 되어 등장합니다. 켈베로스의 머리부터 불타는 발끝까지 명계의 왕 하데스의 아들이 작고 귀엽게 넨도로이드화했습니다. 교환용 표정 파츠는 두 종류가 구성이 되고요. 블러드스톤과 명부의 무구 두 개, 스틱스의 검 스티기우스, 혼돈의 방패 아이기스를 구성했고요. 친구에게 주는 넥타르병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오드아이를 비롯한 캐릭터의 외형 표현은 넨도로이드스럽게 잘 맞춘 것 같습니다. 옵션 파츠 구성도 생각외로 풍성한 편이면서도 가격도 일반적인 넨도로이드 중에서도 저렴한 축이라 만족도는 높을 것 같네요.
다음은 굿스마일에서 나오는 게리 에그시 언윈입니다. 가격은 육천팔백 엔, 제품 사이즈는 약 십 센티미터입니다. 킹스맨 골든 서클에서 게리 에그시 언윈이 넨도로이드가 되어 등장합니다. 교환용 표정 파츠는 두 종류가 구성이 되고요. 옵션 파츠에는 안경, handgun, briefcase형의 총, 귀여운 퍼그 제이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킹스맨의 게리도 넨도로이드로 상품화됐습니다. 극중에 사용된 각종 아이템을 옵션 파츠로 구성을 했고요. 넨도로이드의 호환성을 이용해 다른 캐릭터의 스파이 연출용으로도 활용성이 좋을 것 같네요. 다음은 굿스마일에서 나오는 해리 갤러헤드 하트입니다. 가격은 육천팔백 엔, 제품 사이즈는 약 십 센티미터입니다. 킹스맨 골든 서클에서 해리 갤러헤드 하트가 넨도로이드가 되어 등장합니다. 교환용 표정 파츠는 두 종류가 구성이 되고요. 옵션 파츠에는 왼쪽 눈의 렌즈가 검게 된 안경과 클리어 안경, 접은 타입과 펼친 타입의 하이테크 우산, 전용 베이스로 날리는 연출도 할 수 있는 맥주잔이 부속이 됩니다. 게리에 이어 해리도 넨도로이드로 상품화됐습니다. 넨도로이드 특성상 나이 표현이 조금 어색하게 보이는 느낌이 있네요. 극중 장면 연출에 걸맞는 맥주잔이나 우산 등의 옵션이 눈에 띕니다. 다음은 오렌지 로즈에서 나오는 넨도로이드 라비입니다. 가격은 육천삼백 엔, 제품 사이즈는 약 십 센티미터입니다. 디그레이맨에서 북맨의 후계자 라비가 넨도로이드로 등장합니다. 교환용 표정 파츠는 세 종류가 구성이 되고요. 옵션 파츠에는 라비의 무기 철퇴나 책이 부속되는 것 외에 두 종류의 헤어스타일 파츠가 부속이 됩니다. 가끔 보이는 헤어밴드를 제거한 모습이나 하트 눈 조인트를 사용한 첫눈에 반하는 장면 등 다양한 라비가 재현 가능합니다. 최근 다시 상품화가 나오고 있는 디그레이맨 라인업입니다. 특징인 망치나 외형 재현 자체는 충실하게 잘 구현한 것 같네요. 개인적으로는 망치가 연출용에 더 큰 사이즈가 있는 것도 좋지 않았을까 싶기도 합니다. 다음은 굿스마일에서 나오는 넨도로이드 네오입니다. 가격은 육천이백 엔, 제품 사이즈는 약 십 센티미터입니다. 매트릭스의 네오가 등장합니다. 교환용 표정 파츠는 두 종류가 구성이 되고요. 특징인 선글라스도 구성되어 있습니다. 총알 이펙트 시트나 슬로우 모션 이펙트, 코드 디자인 배경지 등의 아이템과 조합해 원하는 상황을 연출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상품화로서는 많이 늦은 네오의 넨도로이드입니다. 매트릭스 하면 떠오르는 명장면을 재현할 수 있는 옵션 구성으로 나왔습니다. 다만 넨도로이드 특성상 배우의 재현도는 다소 미묘한 느낌이 있는 것 같네요. 다음은 굿스마일에서 나오는 넨도로이드 에이전트 스미스입니다. 가격은 사천오백 엔, 제품 사이즈는 약 십 센티미터입니다. 매트릭스에서 에이전트 스미스가 등장합니다. 표정 파츠는 두 종류가 구성이 된다고 하고요. 자기복제 이펙트나 이어피스, 코드 디자인 배경지 등의 아이템과 조합해 원하는 상황을 연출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오와 세트로 맞출 만한 스미스 넨도로이드입니다. 선글라스를 쓴 얼굴은 넨도로이드 치고는 상당히 닮게 나온 것 같네요. 하지만 단품으로서의 상품의 볼륨이 많이 부족한 느낌이 듭니다.
다음은 굿스마일에서 나오는 카토 메구미 애니메이션 버전입니다. 가격은 이만 사천 엔, 사이즈는 사분의 일 스케일, 약 삼십칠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시원찮은 그녀를 위한 육성 방법에서 애니메이션판의 카토 메구미가 사분의 일 스케일의 빅 사이즈 수영복 차림으로 등장합니다. 아쿠아마린에서 진행했던 상품을 굿스마일이 인계받아 나오는 상품입니다. 일반적인 사이즈보다 큰 사분의 일 스케일로 나온 수영복 피규어고요. 이러한 빅 사이즈 상품이 취향이시라면 고려해볼만 할 것 같네요. 다음은 오렌지 루즈에서 나오는 넨도로이드 로쿠야 나기입니다. 가격은 오천삼백 엔, 사이즈는 약 십 센티미터입니다. 아이돌리시 세븐에서 로쿠야 나기가 넨도로이드가 되어 등장합니다. 교환용 표정 파츠는 세 종류가 구성이 되고요. 옵션 파츠에는 타이야키, 응원부채, 마법소녀 코코나의 스틱을 구성했다고 합니다. 아이돌리시 세븐 캐릭터들도 넨도로이드로 줄줄이 상품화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나름대로 캐릭터 포인트를 살리는 옵션들을 구성한 모습이네요. 이상 오늘 준비한 상품들을 살펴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상품들 중에서 인상 깊은 상품을 고르자면은 굿스마일에서 나오는 넨도로이드 우사다 페코라를 고르고 싶네요. 홀로라이브의 페코라 넨도로이드 상품입니다. 독특한 복장이나 선글라스를 비롯한 옵션 파츠 구성이 페코라라는 버튜버의 포인트를 잘 살린 듯한 구성입니다. 요새 대세 중에 대세인 홀로라이브인 만큼 인기만큼은 검증되어 있을 것이고 상품으로서도 충실하게 잘 구성했기 때문에 만족도 또한 좋아 보입니다. 다른 홀로라이브 멤버 넨도로이드까지 가지고 있으시다면 합방 연출이라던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여러분들은 오늘 준비한 상품들 중에서 무엇이 가장 인상 깊으셨는지 댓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데일리 피규어 뉴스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발매 소식들 모아서 찾아뵙도록 하죠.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